미국이든 중국이든 그 국가를 향해서 극단적인 혐오가 국익에 결코 도움이 안 되고 우리 사회 공동체도 너무나 분열될 수 있는 이런 그 엄중한 사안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경찰의 어떤 시위 대처 이상의 법적인 조치가 분명히 따라야 된다 하는 것에 동의를 하고요. 한마디만 더 드리면은 옛날에 나치가 유태인을 혐오해서 그 독재로 가, 나치즘으로 갔지 않습니까?
네.
미얀마도 특정 인종을 청소하는 사태까지 갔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사회도 이 부분에 대한 법적으로 제도적으로 경종을 확실하게 올릴 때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사회 문화적으로 이것이 정화되도록 해야지 세상에 친고죄 반의사 불벌죄도 되지 않는 무조건 그러니까 중국인들한테 그런 혐오를 부추기는 뭔가를 하면 우리가 벌을 주겠다? 이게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거 이전에 국민을 계도하고 그다음에 이것이 나쁘다는 것을 스스로 문화 가치로서 인식하게끔 만들어야지 세상에 이런 법을 만들어가지고 우리나라가 중국이 되게 중요한 나라인데 중국 사람 가지고 그러면 니들 가만 안 놔둬를 우리가 만든다라는 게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음. 네네.